드디어 이런 날이 오고야 말았네요. DSP의 ATM으로 외길 인생 20년 만에, 20여 년 만에, 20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고 여튼 20여 년 만에 DSP 소속 아티스트와 콜라보를 하게 될 줄이야. 아! 오늘 여기 있는 앨범의 주인공인 에이젝스와 함께 콜라보를 촬영을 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젝스와 약속한 시간 한 15분쯤 전인데요. 오늘 저는 이렇게 촬영할 준비를 다 해놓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젝스만 오면 돼요.
광대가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는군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와, 좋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좋네요.
되게 미인이시네요.
빈말 감사합니다.
진짜요?
오늘 촬영을 여기서 할 거예요.
네. 네. 아, 우와.
집에서. 네, 그리고 매니저분들은 여기 앉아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야, 이거 지금 동영상이에요?
네.
회사원님이 어디 계세요? 어디 앉으세요?
아, 저는 저쪽 구석에 앉을게요.
아, 그럼 너가 가운데 앉으세요. 대박이다. 자, 여러분도 자, 저희 따라서 <laughs> 그쵸? 아, 많이 유튜브에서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네, 이렇게 뭐 면접 볼 때 이렇게 화장하시고.
아, 네.
네. こんにちは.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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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영상으로 보니까 더 미안해.
경곤 です. 아, 怖いね. 顔が 여기가 진짜로 징그럽다. <laughs> 네. 아, 오늘 촬영 끝났습니다. 네, 네.
맞아요.
회사원님 이제 게스트로 저희가 오늘 와서 촬영을 했는데 준이가 제 얼굴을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줬습니다.
진짜 잘했어요.
네, 정말 고맙고요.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고요. <laughs> 앞으로 준이의 행보가 기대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메이크업 지우고 올게요.
쓰는 거 어때 그냥?
이게 형 기름, 이게 어차피 화장이라서 이걸로 닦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지?
네. <laughs> 와, 이마까지 이렇게 준이가 팩을 우스갯소리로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이 간다고 하니까 야, 그럼 수정 봐달라고 해. <laughs> 야, 안 하고 되겠다.
안 할 것 같은데.
야, 뭐하러 가? 막 이러셨는데.
형 입술 여기 사이사이에.
알았어.
재밌었어. 즐거웠어.
그래? 형도 즐거웠어.
5명 보내자.
하트!
저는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저희가 5명 거 다 받아서 드릴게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다시 드릴게요. 너 이름 써.
이름은 안 썼네. 앞에다가 뒤에.
우리 원래 여기 다 있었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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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수고 많으셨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